회재 선생이 보내온 오백 년 전통과 명예 종갓집 독락당으로 초대합니다. 조선 성리학의 태도이면서 평생을 공직자의 모범으로 사신 회재 이언적 선생과 아들 이전인, 손자 이준 삼 대에 얽힌 타임캡슐을 만납니다. 회재 선생은 본관이 여강 이씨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양동마을 서백당에서 태어나셨습니다. 열 살 때 아버지 이번을 여의고 삼 년상 후 사림의 거두 김종직의 문하생인 외삼촌 손중돈에게 성리학을 수학합니다. 열여덟 살 함안박씨와 결혼했지만 아들이 없어 말년의 오촌 조카인 이응인을 양자로 삼아 양동마을 무첨당 종가와 사당을 물려줍니다. 스물세 살 생혼시에 합격해 성균관에서 수학하고 다음 해인 스물네 살 별시 문과 합격하여 관직 생활을 시작합니다. 젊고 총명한 학자로 알려지자 조광조가 요직을 제의했지만 이를 사양하고 스물다섯 살 고향 경주 주학교관으로 내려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친아들 이전인 태어납니다. 스물여덟 살 할아버지 상을 당하고 스물아홉 살 기묘사화로 조광조가 죽자 인생 무상을 느끼고 경주 상성암에 머무르며 학문 연구에 전념합니다. 할아버지 삼 년상이 지나자 중종이 거듭 불러 서른한 살 때 다시 상경하여 관직 생활을 합니다. 그런데 당시 과거 급제자 중 이적이라는 동명이인이 있어 중종은 회재 선생의 원래 이름인 이적에 선비언을 붙여 이언적으로 이름을 하사하십니다. 십여 년의 관직 생활을 하던 중 마흔한 살 사간원 사간 때 아들이 부마가 되어 폭정이 예상되는 김안로 기용을 반대하다가 좌천 후 파직당합니다. 파직 후 마흔두 살 현재에 독락당으로 낙향하여 학문 연구에 힘씁니다. 학문에 전념하던 중 마흔일곱 살 때 김안로가 물러나자 중종이 다시 요직에 발탁하여 이후 칠여 년간 전주 부윤, 병조, 형조 참판, 대사성, 대사헌, 이조판서 등 주요 관직을 수행합니다. 중종과 인종이 죽고 뒤를 이은 명종의 외척인 윤원형이 권세를 잡고 전 왕이었던 인종의 외숙 윤임 일파를 제거하고자 을사사화를 일으킵니다.